안녕하세요. 똑똑한 알뜰폰 선불폰에서 본인 명의로 유심 개통되는 엔텔레콤 웅이통신입니다. 오늘은 본인 명의로 유심 개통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어떻게 개통 진행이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선불폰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생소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짧게 알려드리려고 해요. 선불폰이라는 것은 이용자가 요금을 먼저 충전하고 사용하는 선납 방식입니다. 선불폰이라고 해서 폰이라고 하지만 기기가 아니라 요금제입니다. 선불폰은 미리 내고 쓰는 방식이라서 신용에 문제가 되지 않아 누구나 개통이 가능하고 본인 인증 수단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렇다면 누가 선불폰 쓰는지 알아볼게요. 미납폰, 연체폰, 정지폰, 신용불량자, 외국인, 유학생, 법인 등등 개통이 가능합니다. 신용불량자, 연체자, 미납자, 개인회생, 외국인 서브폰 가입 조건 없이 개통. 그리고 선불폰은 위약금이 발생할 일이 없고 약정 없이 이용 가능한 엔텔레콤에서는 유심만 교체해서 누구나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서 개통하는 방법은 방문 개통, 비대면 개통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문 개통은 말 그대로 지점에 방문하셔서 개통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토스 또는 카카오 인증서가 있어야지 개통 진행이 되세요. 본인 명의로 된 인증서가 없다고 하시는 분은 신분증으로 개통 진행이 가능하세요. 신규 개통 번호 이동을 직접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방문 없이 비대면 개통하는 방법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엔텔레콤 앱 설치, 케이티망, 엘지망 둘 중 선택. 본인 인증 마이너스 네이버 인증서, 토스, 카카오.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 입력 마이너스 이백팔십구만 구천팔백칠십오. 뒤 사자리 원하는 번호 선택. 유심번호 입력 마이너스 K망 팔천구백팔십이, 엘망 모델명 유심번호. 요금제 선택 후 서명 진행. 카톡이나 전화로 담당자에게 연락해서 승인받기. 아래 채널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